제자 중에 하나, 시몬 베드로의 형제. 참 귀한 묘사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인 거죠. 요한 시몬 베드로의 형제, 제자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이 명칭, 이 안드레를 설명하고 있는 짧지만 아주 굵직한 그에 대한, 그의 인생에 대한 아주 좋은 서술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또 다른 사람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하는 그런 아주 짤딱, 짤막한 그런 묘사인 거죠. 제자 중에 하나로 불리는, 그리고 베드로의 형제다. 이 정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다. 베드로는 큰 제자다. 성 베드로 대성당, 뭐 이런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수식어는 굉장히 우리로 하여금 참 웃게 하는, 그리고 큰 엄청난 그런 제자 위치입니다. 교황들이 베드로의 후계자임을 자처할 만큼 베드로는 위대한 제자이죠. 그런데 여기 그의 동생이었던 안드레, 그는 아주 수줍게 나옵니다. 바로 위에 빌립이 순식간에 현실적이고 정확한 판단을 통해서 떡을 조금씩만 나눠줘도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엄청난 돈이 소요될 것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단정적인 말을 했는데 이 안드레는 중립적인, 단정하지 아니하는, 조금 부끄러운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는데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런 판단, 주님께 최종 판단을 위임하고 계시는 거죠, 있는 거죠. 우리는 이 안드레의 자세가 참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호들갑 떨지 아니하고 많은 제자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돌려보내야 됩니다. 여기는 빈들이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무리를 돌려야 보내야 됩니다. 제자들의 일반적인 판단이었습니다. 대부분이 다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먹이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먹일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안 됩니다라고 판단했다는 거죠. 우리 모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판단의 대다수는 부정적입니다. 반반이, 반은 긍정적이고 반은 부정적이다라고 좋게 말해서 그렇게 반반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사흘 동안 놀라운 말씀의 잔치 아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조차 사람들이 굶, 굶주리고 사람들이 배고파하니까 돌려보내야 됩니다. 빈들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이 판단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일차적인 판단이고 합리적인 판단이고 온전한 판단이었습니다. 상식선에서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결정합니다. 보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으면 돌려보내야 됩니다. 이게 사람들의 판단이었죠. 그런데 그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안드레는 무엇을, 무엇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먹일 수 있을까? 고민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참 다르죠? 보통 사람들은 책임을 거기까지 지고 싶지 않은 거죠. 책임을 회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침묵합니다. 단정적이고 포기하고 불가능하다라고 말하기 쉽다는 거죠. 그런데 또 꼭 한 사람이 이런 엉뚱한 일을 합니다. 나아만 장군의 질병을 치유하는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에서 사로잡혀온 포로된 여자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를 통해서 나아만의 그 거대했던 마음, 그리고 분했던 그런 마음, 무너졌던 그 마음, 상처받은 마음, 남자니까 장군이니까 뭐 그 정도 가지고 여러 가지 경험 겪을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아주 여린 그 마음을 추스려준 한 계집아이 여종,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있었습니다. 이 안드레가 그 아이를 찾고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도시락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초라하기 그지없는 현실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보잘것없는 거친 하찮은, 게다가 물고기라고 똑같은 한국어니까 그냥 물고기 어느 정도 되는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조각난, 절인, 작디 작은 반찬 정도밖에 안 되는, 부자들은 먹지 아니하는 가난한, 심지어 별것이 아닌 둘이 먹기에도 부족한, 꼭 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이 음식, 정말 세상적인 판단으로 봤을 때는 부끄러운 음식입니다. 그걸 게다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지금 예수님께 집중하고 그냥 자기들끼리 앉아가지고 이렇게 담소를 나누고 시선이 분산된 상태가 아니라 이 저녁 늦은 시간 예수님의 입만 바라보고 예수님이 중심에 계신데 그 주, 주님께 아이를 데리고 그 보잘것없는 도시락을 가지고 와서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건 도를 넘어서는 놀라운 일이죠. 사실은 말이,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다들 시선이 분산되어 있고 그냥 어수선하고 이제 가려고 하고 정리하고 뭐 떠날 사람 떠나고 남을 사람 남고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얼마든지 그런 속에 섞여가지고 이런 일들을 할 수 있겠지만 요한도 보고 있고 이걸 기록자가 보고 있는데 예수님을 향하여서 모든 시선이 집중되어 있는데 사실 보통 남자라면 이런 일들 하지 않습니다. 안 하는 일입니다. 귀찮게 여기고 그리고 호들갑 떨길 필요가 없는, 그냥 다른 제자들도 다 그렇게 여기고 있고 정작 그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자 와 있던 그 사람들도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으로 다 정리된 상태인데 빌립이 아주 못 박듯이 이게 조금씩 나누어줘도 이백 데나리온, 이건 천문학적인 숫자이고 이 들녘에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빌립에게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렇게 질문하셨으니까 안드레는 질문을 해서 비껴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창피를 당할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그 일을 합니다. 하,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주 사소하고 아무 의미가 되지 못하지만 이게 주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는 충분한 음식이 되고 의미가 된다는 거예요. 풍성하고 넘치는 의미가 된다는 거예요. 남고도 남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필요, 우리 주님, 우리 찬송 부를 때 늘 고백하지 않습니까? 부족함이 없다는 찬송. 우리 주님, 주님이 우리에게 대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은 넘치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고백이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모든 고백 중에 고백인데, 당연한 고백이고 반드시 있어야 할 고백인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판단한다는 것이죠. 작다라고. 우리 주님 이 일 앞에 구 절과 십 절 사이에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네가 지금 나에게 챙피를 주려고 하는 거냐? 옆에 있는 제자들이 말리거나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도 하지 않으셨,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귀한 이, 이 사건 앞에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진심으로 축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멸시하지 않으시고 귀하게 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부르셨던 노래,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진다. 우리가 어렸을 때 불렀던 노래입니다. 그 노래 가사와 같이 진정 우리 주님의 손에서는 작은 게 없는데, 우리 주님의 손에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이러, 이것에 대해서 아주 무시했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흘려들었다면, 그냥 너 그 애기 데리고 사람들 안 보는 데 가서 조용하게 먹어라, 이렇게 하셨다면 이것은 인류의 기적이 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표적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입니다. 이 표적을 보고 그렇게 감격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것이죠. 강철왕 카네기는 이 성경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한 바 있습니다. 그때 주님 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오직 한 아이가 주님께 드렸듯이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도 드릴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참 놀라운 기도입니다. 이, 이 말씀을 보고, 이 말씀을 보고 은혜 받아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 우리의 기도는 어때야 됩니까? 우리의 진정 이 시대, 이 시대 다들 판단함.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이제 문 닫고 이제 안 된다, 이렇게 이런 자영업은 몰락한다, 뭐 별 소리가 다 있습니다. 대기업도 견디지 못한다. 어떻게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빠르게 이 최저임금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느냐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있는 것 움켜잡고 있지 않으면 내 노후는 초라하게 된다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께 드리는 것조차도 줄여야 하는 그래야지만 이 어려운 시대를 견딜 수 있다. 또 다른 신고난의 행군 시대가 지금 마치 도래한 것처럼 정치적인 세계적인 쇼를 통해서 이런, 이런 과정에다가 사람들이 긴장하고 숨겨져서 그렇게 있는 때에 우리 주님 이 아이 사람들로 앉게 하고 그곳에 앉으니 사람의 수가 오천 명이 되었다. 이거 가만히 봐, 이거 코미디가 되는 코미디입니다. 아이 이 도시락을 <laughs> 받으시고 주님께서 조치한 게 사람들 자리에 앉게 했는데 오천 명이 다들 서갖고 지금 분위기가 분위기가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상황인데 주님께서 자리에 앉게 세워봤더니 그 숫자가 오천 명이나 되었다. 먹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 앉, 앉으니 앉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그냥 앉는 자세가 아닙니다. 그냥 한번 앉아보자, 어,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나 어떤 조치를 취하시나 하기 위해서 앉는 게 아니라 먹기 위해서 앉는 자. 여기 밑에 각주가 기대어서 눕게 하셨다. 아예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본, 본격적으로 먹게 하시려고. 겉으로 봤을 때는 정말 코미디 중에 코미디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쉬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먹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십니다. 가네기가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도 드릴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 우리 생애에 이런, 이게 우리의 꿈이고 우리의 비전이어야 합니다. 이게 우리의 꿈이고 우리의 비전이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가 너무 유약하다. 다음 세대가 잘못된 정권으로부터 이상한 교육을 받아서 그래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진정 이 그, 그 어린아이, 나중에 저, 저, 처음에 말씀드릴 때도 같이 말씀드렸잖아요. 이 아이가 나중에 커서 교회의 지도자가 됐다. 교회는 그 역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커서 교회의 지도자가 됐다. 그래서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 자기 어린, 어린, 어린 시절 이 기억을 기억하고 부모와 같이 와 있었다면 부모와 같이 와 있었던 정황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거든요. 그 부모와 같이 아니하고 자기가 그 꼬마 아이가 주님의 말씀을 듣겠, 듣기 위해서 사흘 동안 있었던 그 상황 속에서 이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자기 후배들에게, 자기보다 더 어린 다음 세대에게 똑같이 말했을 것입니다.
안드레가 했던 그대로 이 보잘것없는 것이 주님, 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게 부정적으로 말하지 아니하고 최종 판단은 주님께 맡기고, 그래서 주님의 손끝을 바라보는 우리의 아름다운 교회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 생애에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시작은 큰 것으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것, 다 갖추고 시작하지 않는다는 것, 많은 것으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자그마한 한 방울의 물이 그렇게 모여서 시내가 되고 강이 되고 바다가 되고. 테레사 수녀가 했던 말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나는 만 사람을 대하지 않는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하게 대하고 껴안아줬더니 사만 이천 명이 그녀를 통해서 삶이 바뀌는, 사만 이천 명이 주님께 돌아오는, 사만 이천 명을 안아줄 수 있는, 사만 이천 명을 먹일 수 있었던 그런 인생이 되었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작고 보잘것없지만 우리의 이 하루가, 이 한날이, 우리의 이 자그마한 기도가, 우리의 작은 정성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